안다리 빠져나오는 김혜진 밀어치기. 홍사파 안산시청 이재하 장사. 국가급 준결승전 두 번째 경기는 여자씨름 선수 중 가장 장신의 영동군청의 박민지 장사가 청사파를 맸습니다. 작년 이 대회 2체급의 주인공이죠. 두 번의 국화장사 타이틀을 가지고 있는 박민지 장사. 데뷔 4년차를 맞이하고 있고요. 변영진 감독이 지도하고 있습니다. 홍사파 이재하 장사 60kg 낮은 체급의 외하급으로 씨름을 출발을 했습니다. 8번의
아랫배 눌러서 팔꿈치 사용하면서 네, 팔꿈치 자세가 힘줘야 돼.
안다리 빠져나오는 김혜진 밀어치기. 뒤집기. 안다리를 풀어내고 밀어치기 하는 박민지 선수.
아랫배로 팔꿈치. 야, 힘들게 해야 돼.
끌어올려보지만 다시 안다리 승부내는 이재하 선수입니다. 박민지 선수가 끌어올리는 힘을.